천팔백칠십 년 유월 오일 이천 명 희생, 단 한순간의 불씨가 불러온 비극. 천팔백칠십 년 유월 오일 콘스탄티노플 페라 지역에서 대화재가 터졌습니다. 한 소녀가 뜨거운 숯불을 나르다 넘어지면서 시작된 작은 불씨가 강풍을 타고 순식간에 번져나간 거예요. 이 불길은 약 세 시간 만에 구천 채 주택을 태워버리고 이천 명이 목숨을 잃게 했습니다. 나무로 지은 가옥이 밀집해 있었기 때문에 불은 베요글루 지역 전체를 삼켰죠. 교회와 병원 같은 석조 건물 몇 채만 살아남았지만 도시의 주요 극장과 영사관은 모두 사라졌습니다. 이 참사 뒤 오스만 정부는 전문 소방대를 서둘러 설립하기로 했고 천팔백칠십삼 년 동양 최초의 직업 소방대가 탄생했죠. 오늘날 이스탄불의 이스티클랄 거리 곳곳에 남아있는 십구 세기 석조 건물들은 그날 불 속에서도 끄떡없이 버텨낸 살아있는 역사입니다. 유월 오일의 참사는 이렇게 도시 방재 시스템을 혁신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